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 종일 수고하셨고요. 오늘 또 예쁜 예쁜 화분 보면서 휴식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시는 애들 있으면은 위에 문자로 주문 넣어주세요. 네, 오늘은 또 휴식공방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 들어와서 제가 또 골고루 또 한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번부터 가겠습니다. 1번도 이렇게 휴식공방에 이런 애들이 들어왔어요. 아주 예쁘죠? 화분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서 보여드릴게요. 요거 종이컵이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입구 사이즈가 한번 볼게요. 입구가 9cm 나오고요. 입구가 9cm 나오고 높이가 한 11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색깔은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고요. 파란 색깔, 아이보리 색깔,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보라 색깔이 있습니다. 5개 이렇게 해서 개당 2만원씩이에요. 5개 하면 10만원이겠죠? 네, 10만원씩 판매하겠습니다. 5개 10만원 판매하겠고요. 만약에 요거를 또 낱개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낱개 판매도 가능하겠습니다. 네, 여기 5개 판매하겠습니다. 5개 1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5개를 다 하시는 분한테는 요거를 제가 서비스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요번 하나 서비스 하겠습니다. 요거는 서비스예요. 이렇게 6개요. 6개에서 10만원 나가겠습니다. 요건 서비스입니다. 요것도 사이즈 좋아요. 요것도 사이즈가 7cm 나오는 분입니다. 입구가요. 7cm에다가 높이는 10cm 나오는 그런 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6개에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서비스입니다. 그 다음에 또 2번 가겠습니다. 2번도 이런 스타일이에요. 요거는 양이 없어요. 제가 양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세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하고 아주 예쁘죠? 사과 다리 한번 보세요. 물구멍도 이렇게 좋습니다. 물구멍을 이렇게 4개나 양쪽으로 또 뚫어 주셔가지고 아주 요거는 고급스러워요. 이게 굉장히 사이즈 한번 대볼게요. 외경 11 나오고요. 높이가 한 9.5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개당 25,000원씩 팔던 건데 제가 요거는 3개를 묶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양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60,000원에 드릴게요. 3개 60,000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큼직한 화분입니다. 뭐를 심어도 예쁘고 아주 이 화분은 굉장히 물마름이 좋아요. 여기 휴식공방 화분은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기 때문에 때가 안 탈 정도로 살짝만 칠한 화분이에요. 그래서 물마름이 좋고 물을 적셔 보시면 아마 금방 마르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 다음에 3번 가겠습니다. 3번도 이렇게 예쁜 분이 나왔어요. 이거 창 심으면 좋겠죠? 이렇게 조그만 창들, 중품창 심으면 좋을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11 나옵니다. 11 나오고요. 높이는 또 한 8.5 정도, 9cm 거의 다 나옵니다. 9cm 거의 다 나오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개당 2만원씩입니다. 다섯 가지를 묶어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것도 다섯 가지 묶어 10만원 가겠습니다. 다섯 가지 칼라 다 하시는 분한테는 제가 요거를 하나 서비스 하겠습니다. 그래서 6개가 가는 거죠. 요거 6개 가겠습니다. 6개에서 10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것도 낮게 판매는 가능하세요. 근데 세트를 위주로 판매하겠습니다. 또 그 다음에는 또 4번 가겠습니다. 4번은 이렇게 군생들 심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주 약간 깊이도 있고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정감도 있고요. 굉장히 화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휴식공방은 가벼워요. 유약칠이 많이 과하게 안 돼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다육이 심어 놓으면은 여름철에 쓰기 너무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거리를 나가기도 좋고요. 화분이 아주 예뻐요. 또 요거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는 11.5 나오고요. 11.5 나오고요. 군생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목대 있는 데 심어도 괜찮고요. 높이는 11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개당 24,000원씩이고요. 4번도 5개를 묶어서 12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5개 하시는 분한테 요분 하나 서비스 하겠습니다. 이렇게 6개 갈게요. 이렇게 해서 12만원에 가겠습니다. 요건 서비스입니다. 네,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것도 낮게 판매는 가능한데요. 될 수 있으면 제가 세트 판매를 했으면 해요. 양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세트 찜하시는 분부터 우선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양이 많지 않습니다. 네, 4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5번 가겠습니다. 5번은 요런 화분이에요. 요것도 양이 없습니다. 양이 없어서 5번은 양이 없어서 제가 요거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3개를 묶어서 요거는 5만원에 드릴게요. 요건 요 세트뿐이 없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일명 돌기분이라고 하기도 하죠. 휴식공방분을요. 물구멍도 큼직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2만원짜리 3개 해서 5만원에 가겠습니다. 5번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10cm 나옵니다. 입구 10 보시면 돼요. 요거는 9 보시면 되고요. 얘는 또 한 11, 10.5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 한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거 3개에서 요거는 10,000원 세일해가지고 5만원에 가겠습니다. 양이 없어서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6번이요. 6번도 요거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이런 거 창심기도 좋겠죠? 자그마한 다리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2개 하고 요거 사각 화분 하나 하고 돌아가면서 뺑 돌아가면서 꽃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요것도 원래 얘네들은 2만원짜리고 요거 15,000원짜리예요. 그래서 55,000원인데 저 5만원 가겠습니다. 요것도 5만원 갈게요. 6번도 5만원 가겠습니다. 요런 건 세일입니다. 5번, 6번은 세일이 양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다 휴식공방분은 세일이 없습니다. 근데 제가 양이 없기 때문에 네, 드리는 겁니다. 요것도 유약칠이 많이 안 돼 있습니다. 보시면 질감을 보시면 느낄 거예요. 아마 유약칠이 전혀 안 돼 있고요. 굉장히 멋진 화분입니다. 롱분입니다. 제가 여기서 한번 돌려서 한번 봐드릴게요. 화분이 참 멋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사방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무늬를 한번 보세요. 네, 굉장히 자연미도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요거 개당 25,000원짜리고요. 요거는 두 개를 묶어서 요거 5만원에 가겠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가 10cm 나옵니다. 입구가 10 나오고요. 높이는 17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도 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안정감도 있고 다리 안에 물구멍이 5개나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네, 요거 수제 공방분입니다. 송화화분 제가 처음으로 하는 거 소개하는 거예요. 아주 멋있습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목대 있는 애들이나 늘어지는 애들 심어주면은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이네요. 요거 두 개에서 5만원에 가겠습니다. 송화분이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너무 예쁘겠죠? 네, 아주 근사합니다. 진짜. 그 다음에는 또 8번 가겠습니다. 8번도 송화분입니다. 요거 신상이고요. 송화분 여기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한번 하나씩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아주 멋있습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화분이 자연비도 있고요. 요거 주물럭 화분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구멍을 뚫으셔가지고 아주 근사하게 만드신 그런 화분인 것 같아요. 여기도 한번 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멋있는 화분입니다. 요것도 유약칠이 과하게 안 돼 있어요. 살짝 유약칠을 해서 굉장히 화분이 자연미가 있고 이 뒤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다 똑같은 화분이 똑같은 무늬가 없습니다. 요건 다리도 구멍을 이렇게 뚫었죠? 이런 식으로. 네, 요거는 개당 2만원짜리고요. 2만원이고요. 이렇게 보면 화분이 다 달라요. 무늬가 다 다릅니다. 이렇게 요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늬가 다 다르죠? 요건 개당 2만원씩이고요. 이렇게 4개를 묶어서 요거는 8만원에 가겠습니다. 4개 묶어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도 좋더라고요. 사이즈도 한 12 정도나 11.5 정도 나옵니다. 화분에 따라 약간 달라요. 요건 10 나오는 것도 있고요. 요거는 또 한 12 나오는 것도 있고요. 높이는 한 9cm나 9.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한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4개를 묶어서 개당 2만원씩 해가지고 4개에서 8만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멋있죠? 그 다음엔 또 9번 가겠습니다. 9번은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좀 사이즈가 조금 더 크고 뭐라 그럴까요? 좀 다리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고 약간 키도 약간 좀 창 같은 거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1 나옵니다. 요거 11 요건 12 나오네요. 11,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모양이 이렇게 다 다릅니다. 여긴 이렇게 꽈배기를 틀듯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요거는 또 앞에가 또 이런 스타일입니다.
또 요거는 또 고리가 두 개가 있죠. 예, 이렇게 모양이 다 달라요. 요거는 9번은 개당 24,000원짜리고요. 세 개를 묶어서 72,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도 한번 봐드릴게요. 11 정도 보시면 되고요. 요거 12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세 개 묶어서 72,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근사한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또 10번이요. 10번은 제가 이렇게 세 개를 묶어봤어요. 롱분 하나 하고 또 이런 분. 요거 창 심어도 좋고 군생을 심어도 멋있을 것 같은 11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11 보시면 되세요. 요거는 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렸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달렸습니다. 아주 색감도 오묘하고 근사합니다. 이거는 리본인가요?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뒤까지 이렇게 디테일 있게 아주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롱분 하나 하고 또 요거 뭐 군생이나 창을 심을 수 있는 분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73,000원에 가겠습니다. 25,000원, 얘는 24,000원 계산한 겁니다. 73,000원에 가겠습니다. 10번이요. 네, 이번에는 11번 가겠습니다. 11번은 토분입니다. 토분 이렇게 제가 10종을 묶어봤어요. 10종에 55,000원 묶어봤습니다. 얘 사이즈 한번 볼까요? 입구가 15 정도 나오는 애입니다. 입구 15 나오고요. 높이는 한 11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얘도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9.5 나오는 애고요. 높이는 한 8.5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이런 사이즈고 제가 골고루 묶었어요. 이렇게요. 롱분도 묶었고요. 이런 롱분도 묶었습니다. 목대니를 심을 수 있는 롱분도 묶었고요. 요 롱분 사이즈 한번 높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11 정도 보시면 되세요. 11 정도 보시고 입구는 한 6cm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분입니다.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묶었으니까요. 이렇게 10종을 묶어서 얘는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좋은 기회죠? 다양한 사이즈로 이렇게 또 토분을 장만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네, 백강분 가겠습니다. 이건 제가 지금 많이 쓰고 있는 화분이에요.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화분인데, 너무 좋고 물마름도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이 가벼워서 요거는 백광 지달공법을 이용해서 만들어서 화분마다 이렇게 크랙이 다 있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화분이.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도 이렇게 예뻐요. 물마름도 좋고 상당히 가벼운 화분이라서 요건 인기쟁이죠. <laughs> 개당 2만원씩이고요. 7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7가지 컬러면은 전부 다 7가지를 다 하시는 분한테는 7가지 14만원입니다. 요 화분 약간 작은 사이즈입니다. 요거 15,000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더 물어 가겠습니다. 이렇게 서비스 드릴게요. 7가지를 하시는 분한테는 요거까지 포함해서 8개가 가겠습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씩 2만원씩입니다.
네, 12번이었고요. 그 다음 또 13번. 13번은 이렇게 손 안에 딱 들어오는 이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화분이 빨간 포트 하나 정도 사이즈고요. 요건 또 다리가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다리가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가벼워서 또 집기도 좋고요. 색감이 다 예쁩니다. 노랑 한번 보세요. 노랑, 오렌지, 보라, 핑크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10,000원씩이고요. 6개 묶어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봐드릴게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8cm 보시면 되세요. 입구 8cm 보시고요. 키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서 사이즈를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요거 입구도 한번 봐드릴게요. 종이컵보다 조금 크죠? 요거 이 화분은 입구가 이렇게 또 예쁘게 마감이 잘 돼 있어가지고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쁜 화분입니다. 6개에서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백향분 다 좋아하시죠? 요거는 또 14번 가겠습니다. 14번은 사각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이런 분이고요. 다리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가벼워요. 요것도 붙여놓고 쓰기 너무 좋습니다. 6가지 칼라 묶어서 요것도 60,000원에 가겠습니다. 14번도 색감이 다 예뻐요. 빨강, 보라, 노랑, 하늘 색깔, 아이보리 이렇게 있습니다. 네, 색감은 너무 예쁘니까요. 뭐 따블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6가지 가겠습니다. 60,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아주 멋진 화분이 나왔습니다. <laughs> 요거 사각 롱분인데 요거 15번입니다. 개당 요거 36,000원짜리고요. 두 개씩 묶겠습니다. 두 개씩 묶어 72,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입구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되세요. 8.5에다가 높이는 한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5에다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사이즈입니다. 저 이거 한번 놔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런 애들 두 개 묶어서 72,000원에 가겠습니다. 15번이고요. 16번이고요. 그림 봐주세요. 네, 이런 사이즈입니다. 16번이고요. 아주 근사하죠? 다리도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주 화분이 예뻐요. 두께도 아주 적당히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고 딱 좋습니다. 아주 오래오래 쓰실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16번 72,000원, 72,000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17번 가겠습니다. 17번은 또 이런 화분이에요. 위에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동글동글 굴려진 화분이고요. 개당 26,000원씩입니다. 개당 26,000원씩이고요. 제가 여기를 한번 재볼게요. 어디로 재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입구가. 요거는 한 15 정도가 나오고요. 또 요렇게 재면은 좁은 데로 재면은 한 12.5 정도나 13 정도 나와요. 12.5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재는 게 맞겠죠? 또 요거는 약간 크고 입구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풍신합니다. 아주 크죠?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볼게요. 요런 사이즈입니다. 한번 보세요. 예, 요건 두 개 해가지고 52,000원 가겠습니다. 52,000원 갈게요.
네, 이번에는 또 사랑공방 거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분이 나왔습니다. 요거 개당 10,000원씩이고요. 5개를 묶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사이즈 8cm 나옵니다. 빨간 포트 하나 딱 신기 좋은 사이즈예요. 8cm 높이는 한 7.5? 7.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 한번 봐주세요. 이런 색깔이 있고요. 이런 컬러가 있고요. 색깔들이 다 예쁩니다. 하나하나 보시면은 색감들이 너무 예쁠 거예요. 색감이 참 예쁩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물구멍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빨간 포트 하나씩 심으면은 아주 손 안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네요. 18번입니다. 5개에서 50,000원 가겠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사이즈예요. 요거요. 그 다음 또 19번 가겠습니다. 19번도 이렇게 꽃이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입구도 아주 깔끔하게 처리가 잘 돼 있죠? 이런 거 개당 10,000원씩입니다. 5개 해가지고 이거 50,000원 가겠습니다. 색감 다 예뻐요. 같은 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렇게 다르고요. 진짜 예쁩니다. <laughs> 빨간 포트 하나 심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제가 종이컵으로 한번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사이즈입니다. 종이컵 보시면 알 거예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키는 똑같죠? 네, 안에 쏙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5개 50,000원 가겠습니다. 19번이었습니다.
네, 이번에 20번 가겠습니다. 20번은 롱분이에요. 늘어지는 애들이나 아니면 키 있는 애들을 심어주기 좋은 그런 물마름도 좋은 그런 분입니다. 네, 담비공방 화분이고요. 두 개 해서 요거는 개당 26,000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52,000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거 9.5 나옵니다. 9.5 나오고요. 높이는 한 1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마름이 상당히 좋고 다리도 이렇게 또 늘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그런 예쁜 화분입니다. 제가 종이컵을 한번 놔가지고 사이즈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치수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네, 큼직하죠? 네, 20번이었습니다. 두 개에서 52,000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21번 갈게요. 21번은 좀 더 키가 큰 애입니다. 얘는. 입구, 개당 28,000원짜리고요. 입구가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1 보시면 되고, 두 개에서 56,000원 나가겠습니다. 요 입구가 한 19, 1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 한번 보세요. 네, 푹신하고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얼마든지 뭐 입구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사이즈입니다.
꽃다발을 이렇게 꽃을 묶어가지고 상당히 예쁘네요. 화분이. 요 밤색하고 두 가지 나란히 놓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21번이요. 21번은 두 개에서 56,000원 가겠습니다. 물마름이 좋아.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고요. 이 화분은 이렇게 보시면은 몸판에도 바디에도 여기 다 민자가 아닙니다. 다 이렇게 무늬를 다 놓았어요. 놓아서 상당히 공을 많이 들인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자연스러운 화분이죠. 그 다음에 또 가성비 좋은 애들 22번 가겠습니다. 요거 롱분이에요. 롱분 살짝 롱분이고요. 얘는 5개를 묶어서 5만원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는 8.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조금씩 오차는 있어요. 22번이요. 이렇게 색감이 다 다릅니다. 이렇게 5개, 5개 해가지고 요거는 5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23번 가겠습니다. 23번은 요거 이렇게 사이즈가 풍신한 큼직한 건이분입니다. 입구가 요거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 11 나오고요. 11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종이컵을 넣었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는 아주 큼직한 화분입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큼직한 화분입니다. 요거는 5종을 묶어서 이렇게 5만원 가겠습니다. 색깔은 더블 안 되게 가니까요. 만약에 이 색깔이 다 소진되면은 제가 랜덤으로 보내겠습니다. 색상은 더블 안 되게 갑니다. 네, 5만원 세트입니다. 건이분이었습니다. 24번은 예은분인데 사이즈가 큼직하네요. 큼직하고 그래서 예뻐서 제가 또 큼직한 애 또 소개합니다. 24번은 한 개당 24,000원짜리고요. 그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외경은 16 나오고요. 내경은 볼까요? 내경은 한 14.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하실 것 같아요. 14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은 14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경은 16 나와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당 24,000원이고요. 세 개를 묶어서 빨간 색깔, 아이보리 색깔, 그린 색깔 세 개 묶어서 이건 72,000원에 가겠습니다. 색감 다 이쁘죠? 이렇게 보시면은 다리도 이렇게 이쁩니다. 개구리 다리라서 예쁘고 구멍도 큼직하니 아주 좋네요. 예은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는 뭐 예은분들은 이렇게 세 개만 들이셔도 창 심기 좋을 것 같아요. 군생이나 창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토다운 화분이 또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이렇게 아주 큼직한 애가 나왔습니다. 요거 합식하기도 좋고요. 대품을 심어 놓으면은 아주 근사한 화분입니다. 토다운 분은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고 이렇게 보면 볼수록 좀 뭐라 그럴까요? 정감이 간다 그럴까요? 그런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어우, 길이가 30 나옵니다. 길이가 30 나오고요. 상당히 멋있어요. 화분이 30 나오고요. 양쪽에 또 손잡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손잡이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화분이에요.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런 화분입니다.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네, 이런 화분입니다. 요거는 30 나오고 폭을 한번 재볼게요. 대품 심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 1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은 14고요. 높이도 한 14입니다. 폭도 14, 높이도 14, 여기는 30이 25는 30이 넘게 나옵니다. 여기 30 나오는 애입니다. 대품을 심기에 좋은 다리도 이렇게 밑에가 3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전부 다리가 6개네요. 공을 많이 들이신 화분인 것 같아요. 물구멍도 2개 있습니다. 양쪽으로요. 여기다가 뭐 대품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하겠네요. 합식을 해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 25번은 5만원짜리였습니다. 5만원짜리였습니다. 또 26번 가겠습니다. 26번도 이렇게 또 쌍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각분이에요. 직사각분인데 롱분입니다. 저거 26번 한 개당 요거 5만원씩이고요. 두 개에서 10만원 나가겠습니다. 개당 5만원짜리입니다. 요거는 쌍으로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자애 남자이기 때문에 찢어놓기가 좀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한 쌍으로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5만원입니다. 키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큼직해가지고 제가 키 한번 재보겠습니다. 27, 28이 거의 다 나옵니다. 27.5, 27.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입구는 외경이 한 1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2에다가 높이는 27, 28 다 나오네요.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5만원씩입니다. 두 개에서 요거는 10만원 가겠습니다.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밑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튼실합니다. 다리가 뭐 붙인 다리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자연스럽고 유약칠이 전혀 안 돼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26번 두 개 10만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한 번 나오면 끝이에요. 안 나와. 똑같은 게 두 번 다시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27번 가겠습니다. 27번도 일전에 소개해가지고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화분이죠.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네 가지 해가지고 요거 6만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5,000원씩이에요. 입구 17 나옵니다. 입구 17 나오고요. 높이는 한 12 정도 나오는 그런 분입니다. 네, 27번 색감 한번 봐주세요. 또 28번 색감입니다. 요거 다 소진되면은 제가 색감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다 예쁘고요. 아, 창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군생이나 창 심어 놓으면은 어느 거 하나 미운 색감이 하나도 없죠.
네, 이번에도 또 가성비 좋은 아주 커다란 창을 심을 수 있는 뭐 분생이나 창을 분 가겠습니다. 29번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보시면은 한 20이 넘게 나와요. 한 이런 분입니다. 20 한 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높이는 또 이런 분입니다. 한 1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얘가 가격이 22,000원이고요. 요거 13,000원 나왔습니다. 13,000원짜리도 가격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한 15? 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5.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높이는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요거 22,000원, 13,000원, 35,000원에 가겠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죠? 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35,000원 가겠습니다. 보기만 해도 아주 시원한 분, 그런 분입니다. 창 심어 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아요. 대품 심어 놓으면 근사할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많은 애들 제가 소개했고요. 또 예쁜 애들, 또 저렴한 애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신상도 많이 소개했으니까는 들어오셔가지고 얼른 찜해 가세요. 네. 화분은 한번 나오면은 또 안 나오는 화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있을 때 얼른 찜해 가시면 또 예쁜 화분 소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